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10년 후면 노인 인구 1,000만 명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노인들의 일자리와 사회 참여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지난 5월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 마련한 국가 고령자 정책에 관한 국제포럼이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고령 사회를 맞아 어르신들의 활력 있는 새로운 사고의 전환에 대해 그 방향을 시사했습니다. 보도에 이정옥 기자입니다.
고령화 사회는 인류 사회 발전의 위대한 업적임에도 장수를 인생의 위험 요인으로 생각하는 모순에 빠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장수사회가 지속가능사회, 연령통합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취지하에서 노화와 노인의 능력을 제대로 이해하고 고령화 사회 발전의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국내외 학술단체와 정부기관이 공동으로 학술 발표와 정책 포럼이 열렸습니다.
청년 일자리들하고 노인 일자리가 자꾸 상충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전제거든요. 뭐냐면 경제가 발전한다 그러면 일자리는 늘어나게 돼 있어요. 이 늘어난 일자리를 노인들하고 청년들이 쉐어를 하면 되는데 마치 정년을 연장하면 청년들이 일자리를 뺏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잘못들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정년 문제가 금년부터 이제 60세로 하기로 돼 있잖아요. 이러한 정년 문제를 더 연장할 필요가 있는 거죠.
국제노년학 노인의학회와 한국노인과학학술단체연합회, 미국 노년학회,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등 4개 단체가 공동으로 고령사회 분야의 연구와 정책의 세계적 권위자들을 초청하여 기조강연, 노화와 생산성 건강 증진에 대한 학술 발표와 OECD 주요 국가의 고령자 고용 정책을 발표하고 토론하였습니다.
이 정부는 이 가족을 강화하는 가족의 본래 기능을 하도록, 가족의 본래 역할과 가족의 책임을 하도록 하는 그런 방향으로 정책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국제회의 발표는 우리에게 상당히 참고가 되는 거죠. 사실 미국이나 유럽은 우리보다도 이 가족들이 약합니다. 약하니까 이제 더욱 이런 그런 가족 강화를 위한 직장을 구해주는 그런 데 힘을 쓰고 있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걸 참고를 해서.
Understandable that drivers were breathing.
Be physically.
고령자를 계속적으로 우리가 복지로 지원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더 나아가서는 복지와 더불어서 그 사람들이 일을 원할 때는 일자리를 주고 또 일 외에 뭐 사회적인 봉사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어떤 사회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하려고 그럴 때는 그 사람들에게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이렇게 보장해주는 그런 의미의 폭넓은 의미에서 우리가 이번 주제를 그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라고 하는 주제를 정해서 국제대회를 시행하게 되었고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